운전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우리 눈의 지속적인 집중력과 빠른 반응을 요구하는 활동입니다. 도로 상황, 신호, 표지판, 그리고 주변 차량까지 한순간도 놓칠 수 없는 상황에서 눈은 끊임없이 초점을 맞추어야 하므로 자연스럽게 피로가 누적되게 되죠. 특히 장거리 운전이나 야간 운전 시에는 눈 깜빡임이 줄어들어 안구 건조증을 유발하기 쉽고 눈 표면이 건조해지면서 따갑고 뻑뻑한 느낌, 심하면 시야 흐림까지 초래할 수 있습니다. 더욱이 강한 햇빛이나 야간의 맞은편에서 번쩍이는 헤드라이트 빛은 눈의 피로도를 한층 더 높입니다. 낮에는 자외선과 반사광으로 인한 눈부심, 밤에는 동공이 급격하게 수축 확장되면서 눈의 피로와 시력 저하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. 운전 중 눈 건강의 가장 큰 위협은 바로 자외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자동차 유리는 기본적으로 자외선 차단 효과가 있으나 전면 유리는 대체로 자외선을 96에서 99% 차단하는 반면 측면 유리는 제조사나 코팅 상태에 따라 44에서 80%밖에 차단을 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로 인해 운전 중에도 자외선에 지속적으로 노출될 위험이 있으며 이는 백내장, 광각막염, 황반변성 등 다양한 안과 질환의 원인이 됩니다. 특히 40대 이후의 운전자라면 자외선 노출로 인한 위험이 더욱 크게 작용할 수 있으므로 추가적인 보호 조치가 필요하죠. 운전 중 눈의 피로와 건조함을 줄이기 위해 몇 가지 올바른 습관이 중요합니다.